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6장입니다. 여호수아서 6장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온 여러분들, 또 방송으로 함께 기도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사 여러분의 그 길에서, 여러분의 모든 삶에서 승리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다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벽을 향해 전진하는 신앙입니다. 성벽을 향해 전진하는 신앙. 여러분, 그 축구 선수 중에 박지성 선수가 있어서 우리가 알게 된 영국의 유명한 그 프로 축구팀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팀이 있습니다. 굉장히 아주 명문 그런 축구팀이고 몇 번을 우승하고 굉장히 강한 그런 축구팀인데, 한 번은 제가 보니까 그 팀이 FC 바르셀로나라는 그 팀과 경기를 했는데 여지없이 아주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때의 신문기사가 뭐라고 났는가 하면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FC 바르셀로나는 그 벽이 너무 높았다.
현재로서 이 바르셀로나 팀은 정말 난공불락의 성과 같은 팀이다. 그렇게 신문기사가 났습니다. 난공불락. 그렇게 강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팀도 결코 무너뜨릴 수 없었던 그런 난공불락의 성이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난공불락의 성으로 유명한 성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 이스라엘이 여러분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12명을 보내서 그때 이제 가나안을 정탐하게 하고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할 때에 그런 말을 합니다. 그 땅의 백성들은 우리보다 장대하고 그리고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습니다. 그 보고를 할 때 바로 그 성읍은 이 여리고성을 두고 한 말일 것입니다. 그 정도로 이 여리고성은 굉장히 정말 그 위용이 대단한 그런 성입니다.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이 여리고성을 좀 조사해 보니까 그 성의 그 크기며 또 그 성을 지은 것들이 어마어마한 게 폭이 약 한 200m 정도가 되고 또 길이가 100m가 되고 그 둘레가 600m가 되는 굉장히 큰 성인데, 특히 이 성은 외벽과 내벽으로 이중으로 그 벽을 만들어서 외벽은 높이가 12m, 두께가 성벽 두께가 2m, 예. 그리고 내벽은 외벽 위에 14m의 뚝 위에다가 또 10m를 더 쌓은 벽이라고 합니다. 내벽의 두께는 무려 3.5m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은요, 적군이 어찌어찌해서 외벽을 좀 기어 올라갔다가 해도 다시 거기서 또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벽을 또 올라가야 되니까 정말 이 성은 취하기가 정말 불가능한 그런 성이다. 웬만한 군사력을 가지고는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리고성을 오늘 이 여호수아의 군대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들의 군사력이 아니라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매일 새벽에 그 성주위를 한 바퀴 묵묵히 돌고 또 또 돌고 엿새 동안을 그렇게 돈 다음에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7번을 돌고 그 다음에 나팔을 불 때에 큰 소리로 외치라. 그럴 때에 그 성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그 말씀에 오늘 그들이 순종해서 그렇게 했을 때에 그 여리고 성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내 앞에 있는 여리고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내 앞에 있는 여리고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이 견고한 성읍 여리고를 왜 여기에 이렇게 기록하고 소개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왜 우리가 이 여리고 성 이야기를 읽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에도 영적인 여리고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에게 여리고 성은 어떤 성이었습니까? 한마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가고자 할 때에 그 길목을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지금 가나안을 들어가고 싶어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복하고 넘어가야 할 성이 바로 여리고성인데, 그런데 이 여리고가 좀 쉬운 성이었으면 좋았으련만 굉장히 정복하기가 어렵고 견고하기로 유명한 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를 보기만 하면 엄두가 나지 않고 그냥 포기하고 절망케 하는 성이 바로 이 여리고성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얻는 영적인 은혜가 무엇인가? 하나는 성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적인 가나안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영적 가나안이 어디겠습니까? 우리가 향해 가는 천국이죠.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은 여러분 죽어서 가는 천국도 있겠지만은 오늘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할 지상 천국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천국을 향해 가는 길이 그냥 순탄하고 아무런 장애물도 없는 그런 시온의 대로였으면 좋겠는데, 거기에는 꼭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여리고와 같은 장애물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를 이 영적으로 가로막는 장애물들은요, 그냥 웬만한 장애물이 아닙니다. 오늘 여리고성처럼 아주 크고 견고하고 그 장애물 앞에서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가 경험하는 영적인 여리고 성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실 때 자꾸 나의 믿음을 약하게 하고 나를 가로막고 나를 넘어지게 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또 내가 주님의 길을 가고자 할 때에 자꾸 나를 절망케 하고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질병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관계성일 수도 있고요. 또 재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바로 오늘 그것이 나의 앞을, 내 신앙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여리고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여리고를 맞이할 때 기억하실 것은 오늘 나로 하여금 이 가나안을 약속하시고 그곳으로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가는 길이 천국으로 가는 길일진데 이 내가 지금 가는 길이 하나님이 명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길일진데 그 가운데서 만나는 여리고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이 어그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리고 아니라 더 큰 문제보다도 더 크신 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리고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가 어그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믿고 나아가실 때에 분명히 여리고는 넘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여리고를 어떻게 이기게 하시는가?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내게 넘기셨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내게 넘기셨다. 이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놀라운 말씀이 거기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내 손에 넘겨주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놀라운 말씀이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에 대해서 지금 뭘 어떻게 뭘 해보기도 전에 이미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그 여리고와 왕과 용사들을 너에게 넘겨주었다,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기 넘기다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을 보니까 재미있게도 deliver입니다. Deliver. Deliver는 배달하다, 맡기다, 뭐 그런 뜻이 있는데, 여러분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 저 앞에 있는 저 견고하고 거대한 여리고는 내가 정말 죽을 고생을 해서 싸워서 이겨서 취할 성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deliver, 그냥 안겨주는 거예요. 맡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냥 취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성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지금 내 앞에 나를 두렵게 하고 나를 절망케 하는 그 여리고 내 눈에는 정말 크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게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에게 넘겨주시고 붙여주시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달라스 신학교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가장 훌륭한 신학교 중에 하나인데 1924년경에 이 학교가 빚 때문에, 학교의 그 재정 때문에 폐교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학교를 세운 그 셰퍼라는 셰퍼 박사 그 교수님과 그 목사님과 여러 이제 학교 관계자들이 폐교의 위기에 처해서 함께 이 학장실 문을 잠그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그 이제 학교를 세운 셰퍼 박사 옆에 있던 아이언사이드라는 목사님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당신은 모든 산과 언덕과 모든 가축들을 소유하고 계시는 부자가 아닙니까? 그 가축들 중 그냥 얼마 정도 팔아서 돈을 좀 보내주셔서 이 학교의 빚을 무사히 갚고 학생들을 계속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참 엉뚱한 기도죠. 어린아이 같은 기도죠. 그런데 이 박사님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조금만 팔아도 이 학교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한 거죠. 그런데 그 기도회를 계속 진행하는 동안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달라스의 카우보이 모자와 구두를 신은 어떤 사람이 그 학교 사무실에 들어오더니 이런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저는 달라스의 카우보이입니다. 제가 오늘 마차 두 대분의 가축을 가득 싣고 시장에 가서 이걸 팔았습니다. 저는 이 돈을 가지고 이제 어떤 곳에 투자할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마음에 야, 이것을 내가 좀 보람 있는 일에 좀 써야 한다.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학교를 들어와서 이 돈을 기부하기로 했다고. 사무실 아가씨가 깜짝 놀라서 그 돈을 가지고 황급히 이 돈을 가지고 학장실로 들어갔더니 거기에 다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학장실로 들어가니까 바로 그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가 끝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현금을 그 셰퍼 박사에게 전해 주었어요. 그랬더니 이 셰퍼 박사님이 아까 그 기도한 아이언 사이다라는 그 박사님의 어깨를 툭 치면서, 목사님, 지금 주님께서 방금 가축을 팔아서 이 돈을 보내주셨습니다. 배달을 해주셨다는 거죠. 아까 말씀 그대로 아니겠습니까? Deliver. 돈 때문에 이 신학교가 폐교 위기에 처했지만 그 큰 여리고 하나님께서 그 박사님의 아주 어린아이 같은 신실한 믿음에 그대로 응답하셔서 정말 가축들을 팔아서 그들에게 그 재정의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그 돈을 배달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만나는 여리고를 얼마든지 넘기실 수 있는, 우리에게 넘겨주실 수 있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여리고 성벽을 향해서 전진하라는 거예요. 여리고 성벽을 향해서 전진하라. 이 전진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 3절 이하에 쭉 보면 이 전진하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3절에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4절에 보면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또 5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또 6절에도 보면 마지막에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나아가라, 올라가라. 또 그 뒤에 보면 계속 진행하라, 그런 말씀들이 쭉 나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 여리고를 만날 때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여리고를 피해가지 말고 돌아가지 말고 그 여리고성을 향해서 전진하라는 거예요. 그 성벽이 아무리 두껍고 크고 견고하다 할지라도 그 성벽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앞에 놓인 여리고가 너무나 큽니까? 너무나 견고합니까? 도저히 오를 수 없어 보입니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그 문제를 향해서, 그 여리고를 향해서 여기 말씀처럼 나아가라고, 전진하라고, 올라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년 전 일본에 그 지진이 있었을 때 그때 해일이 굉장히 크지 않았습니까? 해일. 그 해일 때문에, 쓰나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생명을 잃었는데, 그때 한 어부가 오야마시라는 그 어부가 바다에 있었어요.
쓰나미가 오는 것을 보고 그때 순간 자기 아버지로부터 배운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뭘 가르쳐 주었는가 하면 해일이 오면 절대로 무서워하면 안 되고 해일이 무서워서 도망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면으로 돌파해야 그 해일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이 오야마 씨는 그 지진 때 바다 위에 있었는데 그 세 번 해일이 몰려올 때에 그 아버지의 말씀을 기억해서 해일을 향해서, 쓰나미를 향해서 정면으로 갔을 때 다른 배들은 다 쓰나미에 밀려서 다 파손되고 생명을 잃었는데 이 오야마 씨는 극적으로 그 해일을 이기고 돌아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다 문제를 향해서, 성벽을 향해서 전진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에게 가장 큰 여리고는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서 어떻게 하셨죠? 십자가를 피하고 돌아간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해서 정면으로 전진해서 나아가셨어요. 그 죽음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묵묵히 그 십자가로 나아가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도 그에게 얼마나 많은 여리고들이 있었습니까? 가는 곳마다 핍박과 박해가 기다렸죠. 빌립보에서 숱한 매를 맞고 그리고 감옥에 갇혔고 루스드라에서도 돌을 맞아서 거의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으로 내쳐짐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전도는 계속되었습니다. 문제를 향해서 계속 나아갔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여리고 때문에 주눅들고 두려워하고 물러설 것이 아니라 여러분, 여리고 성벽을 향해서, 그 문제를 향해서 전진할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신앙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가나안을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가나안, 천국을 향해 갈 때에 그 길에는 순탄하지만 않고 때로는 여리고와 같은 그런 장애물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리고를 만날 때 두려워하지 말고 그 여리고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얼마든지 내 앞에 있는 이 큰 여리고보다 더 크셔서 그 여리고를 우리에게 넘겨주시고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벽을 향해서 전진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러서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때로 포기한 것들이 있습니까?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분명코 우리는 이 여리고를 넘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 나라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그 복음을 가로막는 여리고들, 이 인류의 미움과 증오와 탐욕으로 인한 모든 파괴와 전쟁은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불의하고 거짓된 것들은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교회들이 복음을 들고 전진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교회를 기억하셔서 초대교회의 성령의 충만을 받고 그 권능을 가지고 복음의 역사를 강력하게 이루어 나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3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에 한 해를 진정으로 감사하고 새해를 맞이할 때 비전과 믿음을 가지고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교회에 신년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심으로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사명이 무엇인가, 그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여 이 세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기업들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시고, 아버지, 여리고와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 그 여리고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전진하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하나님 그 아픈 것을 어루만져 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치유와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